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진강의 삼십일 강 내가 찍은 사진은 왜 남들처럼 안 나오나에 대해서 일반적인 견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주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사진을 하면서 아주 종종 듣는 질문인데요. 나는 왜 저 사진처럼 안 될까? 카메라가 문제인가? 내 실력이 문제인가? 어떤 장비를 사야 되나? 등 그런 걱정들이 많이 되시죠. 그렇다면 일반적인 상황으로 잘 안 찍히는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째, 노출을 오토로 놓았다 입니다. 노출이 오토는 상황에 따라서 또 측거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토보다는 수동 모드로 조절을 하면 더 정확한 노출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색 온도를 오토로 놓았다. 네, 일 번과 마찬가지로 약간의 변화만으로도 색 온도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수동 모드인 m모드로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출과 색 온도는 모두 수동 모드로 그렇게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한 방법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줌 렌즈를 쓰면서 단렌즈의 샤프함을 찍으려 한다 입니다. 아무래도 샤프함과 선예도 면에서는 줌 렌즈보다는 단렌즈가 유리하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단렌즈도 조리개 수치가 낮을수록 더욱더 선예도 면에서는 더 좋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그런 견해입니다. 네 번째, 일출, 풍경 등 시간과 촬영 위치가 다른 곳의 사진을 평범한 곳에서 찍은 것과 촬영하면서 비교를 한다 입니다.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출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 네 시나 다섯 시, 세 시 혹은 그렇게 일찍 나가서 미리 자리를 선점을 하고 그렇게 태양이 떠오를 때에 그 찍는 사진과 태양이 거의 중천에 떴을 때 찍는 사진과 또 달라지겠죠. 또한 태양이 아주 맑게 떠, 떴을 때와 또 구름이 끼었을 때, 또 위치가 산 중턱에서 촬영했을 때, 정상에서 촬영했을 때, 그럴 때 다 각도와 날씨에 따라서 또 노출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잘 촬영하는 사람들, 그분들을 따라서 그 주변에 가서 그렇게 모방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메라나 렌즈가 좋으면, 아니 남들과 똑같으면 똑같이 나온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비도 중요하지만 그들과 같은 생각과 동일한 카메라 수치 동작을 동반되어야 비슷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남들은 오랜 세월 동안 키운 내공을 단시간 내에 노력으로 좋은 결과만을 얻으려고 한다 입니다. 내공은 아시다시피 하루 이틀 만에 단시간 만에 그렇게 얻어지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피사체를 주제와 부제와 적절하게 배치를 해야 사진의 이야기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촬영하는 주제가 무엇인지, 또 부제가 무엇인지, 또 어떤 것을 강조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이렇게 구별을 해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색감이라든지 크기라든지 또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더 좋은 작품 사진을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진을 잘 찍는 방법으로 어떤 사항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또 들어도 귀찮아도 맨날 같은 소리지만요, 많이 찍어봐야 됩니다. 많이 연습하고 많이 찍어보고 실패하고 또 왜 실패를 했는지 또 연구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반복될수록 나의 내공은 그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첫째는 많이 찍어보자 입니다. 둘째, 남들이 찍어놓은 사진을 많이 보고 연구해야 됩니다. 왜 저 사진은 저렇게 촬영을 됐을까? 또 저 작가는 왜 저런 의도를 했을까? 칼라는 왜 그랬을까? 구도는 왜 그랬을까? 라고 연구를 하면서 그 연구한 토대로 해서 똑같이 한번 촬영해 보기도 하고, 그 환경과 여건이 됐을 때 그러한 노하우를 가지고 또 촬영을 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나날이 그렇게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사진에 대한 기초 공부를 튼튼히 해야 됩니다. 음, 요즘 간혹 보면 디지털 카메라가 너무나도 좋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기초 공부를 하지 않고 카메라의 기본 기능만으로도 이렇게 촬영을 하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진의 기초적인 그런 지식이 튼튼해야 어떤 상황, 어떤 경우에 있더라도 바로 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초 공부를 튼튼히 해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는 잘 찍는 사람과 동행하여 어떻게 촬영하는지를 유심히 보고 물어봐야 합니다. 어차피 내가 잘 모르는 분야라든지 생소한 분야는 전문가들이라든지 고수들한테 이렇게 따라가서 물어보고 또 그 카메라의 스펙에 대한 수치에 대한 촬영과 환경 노하우 등을 자꾸 익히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동호회라든지 아니면 고수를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밥도 사면서 알려달라고 하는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섯 번째, 카메라는 나의 수족처럼 잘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긴급하게 촬영해야 할 장면을 신속히 수치를 바꿔서 촬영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날씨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어떤 상황이라든지는 수시로 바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때마다 바로바로 이렇게 촬영할 때에 수치 전환이라든지 모드 전환이 바로바로 바로 돼야 그 장면을 아주 멋있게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장비는 아주 내가 수저처럼 잘 다룰 수 있어야 아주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사진은 찍은 후에 어떻게 나올 것인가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나올 것을 구성하고 그렇게 나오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상하고 항상 고민해야죠. 또 끊임없는 노력이 동반돼야 됩니다. 대부분이 보면 촬영해놓고 이게 왜 나왔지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럴 경우가 많은데 미리 어떻게 촬영할 것인지를 컨셉을 구성하라고 칼라라든지 구성이라든지 또 의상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구도 등을 미리미리 이렇게 생각을 해두고 또 메모를 해뒀다가 거기에 맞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 내가 촬영한 사진을 보며 좀 더 잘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또 없는지, 또 놓친 것은 없는지 찾아보고 보완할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하라 입니다. 내가 만족하게 촬영을 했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보완한 사항이 있는지, 또 보완해서 더 나아질 수 있는 사항이 있는지, 조금 더 빼야 될 사항은 있는지를 항상 고민하고 해야만이 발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사진을 잘 찍는 방법이고 또 결과물을 좋게 하는 그런 좋은 습관이라고 이렇게 권장을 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진강의 삼십일 강 내가 찍은 사진은 왜 남들처럼 안 나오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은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길이 정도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를 해서 멋진 사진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김응수티비의 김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